어?
啊，他也是中国人呢。现在为啥要做这件事情？真的是中国人吗？
好好好，啊，好，好，谢谢谢谢，好。
对不对？是是，
내 발음이 좋나? Hola, ¿qué tal 코미꼬입니다. 저는 스페인으로 이것저것 하는 한량 있죠. 이 한량 멕시코에서 스페인으로 떠납니다. 그럼 같이 vamos. 1등석 보소. 와. 나는 1등석은 아니고 1등석을 지나서 비즈니스석. 아, 여기도 그냥 지나야 돼. 여기도. 스페인에 가는 비행기에서는 이 마스크를 써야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쓰는 건지 까먹었는데. 뜨질 않아. 지금 2시간째 여기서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어? 계속 이것만 틀어줘. 계속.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드디어 간다. 3시간 동안 앉아 있었다. 오랜만에 기내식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코로나 끝나고서 여행 많이 하시죠? 네, 그래서 스페인 마드리드에 제 오디오 가이드 있거든요, 여러분들. 네, 기가 막힌 말빨로 또 여러분들 귀르가즘 느끼게 또 제가 오디오 투어 있단 말이에요. 그거 들으면서 마드리드 하면은 그냥 너무 꿀잼이야. 근데 이제 지금 출장 가는 이유는 이제 바르셀로나 편 찍으러 갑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왔다. Hola, estoy en España. <laughs> 확실히 스페인은 스페인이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 그거 아니에요? 그 쇼핑몰?
맞아요.
와, 옛날에 저 앞에서 사진 찍었었는데. 10년 전, 딱 10년 전이구나. <gasps> 와, 저 아직도 기억난다. 깔끔한 스페인의 거리. 이게 스페인 살 때는 되게 지저분해 보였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멕시코에서 오니까 여기가 깔끔해 보이네. 근데 이 사람 눈이 상대적이라는 게 참. 28페소가 아니라 28유로네. 멕시코였으면 지금 28페소인데 지금. 아, 근데 깔끔하다. 근데 진짜 깔끔하다. 그냥 이 느낌이 너무 깔끔해.
이 동네는 좀 덜 깔끔한 편이에요.
아, 진짜. 난 이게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 <laughs> 사람 눈이 참 상대적인 거야, 진짜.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게, 아, 여기 지역은 별로 안 좋아요. 외국인들이 많은 곳이라서 이래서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멕시코에서는 외국인들이 많은 곳은 좋은 곳이거든요. 왜냐면은 스페인에서는 구걸하는 사람들이 스페인 사람이 아니었어. 모로코 아니면은 중남미. 근데 멕시코에서는 멕시코 친구들이 구걸하고 외국인들이 돈을 줍니다. 완전 바뀌었어. 와, 케밥. 눈물의 케밥입니다. 스페인 살 때 여기서 케밥 오지게 먹었습니다. 싸게 단백질 섭취하려고. 야. 와. 이게 여기 제가 이제 한 18년도에 쫓겨났지. <laughs> 그죠? 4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그때랑 제 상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물질적인 건 물론이고 일단 심리적으로 너무 바뀐 상태에서 왔다 보니까 아, 애매합니다. 좋은 것 같으면서 되게 아련하다고 해야 되나? 아, 뭔가 사실 다시 돌아가기 싫은 그런 시절의 기억이 그냥 대충 느낌이 나서, 특히나 이 바르셀로나 여기서 Got Talent를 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 나의 어떤 그 개그맨으로서의 도전하고, 그래 난 개그맨에서 끝내고 이제 끝내자 하고 다 왔었던 어떤 <laughs> 그런 곳이라서. 뭐하냐? 여기가 지금 뭐 라발이라는 곳이에요, 여러분들. 바르셀로나 하면은 이제 사그라다 파밀리아, FC 바르셀로나, 그리고 뭐 해변, 구엘공원 이런 거만 가잖아요. 아, 뭐 그런 것도 이제부터 저 만들 건데 혹시 뭐 새로운 곳이 없을까 해서 딱 와봤는데 여기 죽입니다, 여러분. 한번 일단 봐봐, 힙하잖아. 봐봐, 사람들 봐봐. 여기 이제 아고라라고 분위기 보이세요? 아, 여러분들 이게 느낌이 다 안 오겠네. 이게 살짝 거친 느낌 들 텐데 저한테는 많이 거친 느낌 나는 게 뭐냐면은 지금 대마 냄새가 나요. 아, 이거 못 느끼는구나, 이 냄새를. 카페 같은 게 있는데 여기 카페. 이 부조화는 어마어마하네요. 이 대마 냄새가 나는 카페와 이 애기들이 노는 놀이터. 근데 이게 진짜 힙한 카페다. 한국의 뭐 요즘 홍대 뭐 공사장 얘기입니다. 이게 진짜 힙한 카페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이야기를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안 하겠죠. 이러면 이게 회사 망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오디오 가이드 코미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라발 지역에 계신데 뭐 이런 식으로 정갈하게 해가지고 이제 만들 거니까요. 이렇게 이거 꽂고서 돌아다니면 됩니다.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 그 에어팟 있을 거 아니에요. 전 잊어버려가지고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면 제가 돈 벌어가지고 에어팟 살게요. 여기 뭐 유명한 사람이 한 거라는데 그냥 축구하는데? <laughs> 예술이고 뭐고 축구가 짱이다 이건. 야, 이 스페인 느낌 나네. 한번 보니까. 응? 여기가 이제 시청 건물이어서 1인 시위 저런 식으로. 아니, 자본주의가 종교를 이겼네. Wow. Me encontré de México aquí en España. 아, perdón. 스페인 살 때 이제 눈물의 오징어 빵이었지 진짜. 그때 이제 이게 4유로였나 내가 살던 곳에서 저렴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스페인 돌아온 김에 오징어 빵 시켰습니다. 인심이 많이 야박해졌네요. 이렇게 어떻게 한 줄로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오징어 다리가 분명 12개인데 다리가 6개밖에 안 들어갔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냥 오징어 빵빵빵. 빵이 막. 여기 딱 한번 여기 한번 여기 그 항구 여기 바르셀로나. 이 거리가 때는 바야흐로 2018년 스페인에서 1년 동안 살다가 망했다 생각해서 한국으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이제 나는 뭐 먹고 살지 나는 고민을 할 때 이제 스페인 갓탤런트에 연락이 와가지고 한번 이거 와? 비행기표는? 아, 그거 준결승 가면 줄게. 해서 그때 비행기표가 88만 원인가? 1년 18. 근데 또 기가 막히게 또 통장에 또 알지 또 한 200만 원 남짓. 그러면 비행기표 하고 이제 숙소하고 하면은 될랑말랑. 그래서 그때 내가 썼던 전략이 경기도 퇴촌에 살았단 말이야. 그래서 그때 이제 퇴촌에서 인천공항 가서 마드리드로 가. 마드리드에 오후쯤에 도착했나? 밤에 바르셀로나 가는 차를 잡은 거야. 그게 6시간이었나? 왜? 거기 자는 거야. 그게 숙소인 거야. 그래서 바르셀로나에서 이 방송 촬영 시작이 8시였나 오전? 그런데 나는 6시에 도착했어. 어쨌든 그래서 2시간 기다리다가 촬영장에 가.
대기하고 그때 내가 막 물어봤어. 몇 시간 걸리냐? 아, 몰라. 3시간 걸릴지 10시간 걸릴지 방송은 모르는 거다. 그래서 내가 저녁 10시 차를 예약을 했어. 10시 차가 11시 차. 그렇게 해서 어쨌든 오디션 했는데 8시에 끝난 거야. 2시간 버텨야 되잖아. 그때 걸었던 길이. 그때 여기서 걸으면서 2시간을 때운 거야. 그런 다음에 버스 타고 잠자면서 마드리드 와서 거기서 비행기 타고 바로 한국으로.
그러면 2박 3일 있던 거야?
아니, 무박 3일이지.
무박 3일?
아, 이뻐 3일.
<laughs>
아니면 이걸 수도 있어. 내가 예선 보러 왔잖아. 그런 식으로 예선 보러 왔어. 그래서 내가 나 오늘 지금 밤에 비행기 있다. 나 합격했냐? 아, 이거는 내일 우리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 확답을 준다. 어쨌든 그래서 비행기표 취소하고 마드리드 가서 코미디언 친구 집에서 그때 이렇게 묶었나 보다. 그때. 내가 몰라, 지금 헷갈린다. 지금 나도 모르겠다. 하여튼 내가 이거 한 두세 번인가 왔어. 이거 그때 내가 그때 이게 뇌가 지금 오락가락 그만큼 기억하기 싫은데 내가 이게 무리한 스케줄이라는 거는 알았지만 그걸 했었던 이유, 어쨌든 내가 개콘이라는 곳에 들어갔고 개그맨을 시작했고 사람들 웃기는 걸 시작했고, 아, 이거 못 해먹겠다 해서 스페인 여기 와가지고 도전했는데 좀 잘 된 것 같았는데 뭐 비자나 이런 것 때문에 완전 망해서 오케이, 나는 이제 뭐 개그맨이고 뭐고 때려쳐야지 했는데 그 와중에 온 게 이제 스페인 갓 탤런트.
여러 개가 섞이는 것 같은데.
어쨌든 나에게 가장 큰 무대를 줄 존재에게 연락이 왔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이 마지막 가장 큰 무대를 유종의 미로 이 개그맨을, 이 코미디언이라는 직업을 때려치자 라는 마음에서 나름 무리를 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왔었던 거지.
마무리가 곧 시작이 됐네.
진짜로. 아, 그게 이 길입니다. 그 여기 걸을 때 진짜 그 시원섭섭한 마음. 아, 됐다, 오케이, 됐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끝, 끝 하면서 여기서 아, 씨발 뭐 먹고 살지. <laughs> 그때도 이미 아마 유튜브 하고 있었을 거야. 나는 유튜브를 하고 있었는데 유튜브 세상에서 나 유튜브 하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지. 왜? 아무도 안 봐주니까. 그래서 더 막막했었던. Hola! 지금 시간 아침 7시 30분. 아, 이 공기가 왜 이렇게 너무 익숙해요, 이 공기가. 너무 우울해서 일찍 일어나면서 아침부터 돌아다녔던 이 아침의 공기 되게 불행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스페인의 모습은 그대로예요. 근데 이제 제 모습이 바뀌었거든요. 과거에 그 찌질함 그 기운이 계속 느껴져요. 제가 되게 찌질했던, 그러니까 학창 시절에 나보다 덩치가 커서 나를 괴롭히던 친구를 성인이 돼서 내가 더 덩치가 커져서 다시 만나는데 다시 주눅든 그 느낌? 묘하네요. 예. 오, 야, 이것도 오랜만이네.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파나 보다. 야, 그렇지. Jamón, no, pan con tomate. 이렇게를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돼지 냄새 난다. 강원도 홍천에 우리 돼지 키울 때 강원도 홍천 냄새 난다. 저는 이거 대신 하몬 말고 fuet 넣었어요. 되게 되게 싸요. 되게 질겨서 또 오래 씹어 먹어. <laughs> 스페인에서 1년 살았는데 스페인에서 처음 마셔보는 커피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커피를 한 번도 사 먹은 적이 없어요.
진짜?
네. 왜냐면 필수가 아니잖아요. 근데 요즘 멕시코에서는 커피 진짜 많이 먹거든요.
제가 김병선의 인간극장 그런 건가요?
그래서 이 유튜브가 또 한 편 또 나올 것 같아요. 그 4년 전에 스페인 다시 온 걸로. 뭔가 묘해요 지금 진짜로. 이곳은 바르셀로나의 명품 거리 파세오 데 그라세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왜 왔지? 그 명품 살 것도 없네. 저기 보시면 버버리도 있고요, 아르마니 있고요, 저기 보면 맥도날드도 있고요. 명품이죠. 예, 햄버거의 명품. 우리나라로 치면은 서울의 압구정 거리 정도 되겠습니다. 이곳은 당대 최고의 부자들이 건물을 지었는데 한번 쭉 보실까요? 건물들이 으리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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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으리으리합니다. 방금 한 바퀴 도시면서 뭔가 눈에 띄는 건물 있지 않았나요? 네, 바로 이 까사 바티오 되겠습니다. 당대 최고 부자 중 한 명이 바티오가 가우디한테 시켜가지고, 야, 이 부자 거리에서 내가 제일 예쁜 집 가져야지. 야, 저기 아마틀레라는 애 보니까 야, 걔 집 이쁘더라. 그것보다 이쁘게 만들어 해가지고 만든 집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바티오 눈에 들어왔었던 그 아마틀레 이쁜 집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옆집에 있습니다. <laughs> 야, 여러분들 눈에는 이 두 집 중 어떤 집이 더 예뻐 보이시나요?
啊，他也是中国人呐。
好，
现在为啥要做这件事情？你真的是中国人吗？
好，好，好，啊，好好好，好好好，我就我啊，好好好好，
我说话能听懂吗？能听懂啊？这地儿有网站，听懂啊？就是共产党这些恶事儿都给揭出来，天灭中共。但是我听你能听懂。
赶紧我，赶紧我啊，好，好，谢谢谢谢，好。
对对，聪明，是是，好。
내 발음이 좋나?
중국인이 잘했나 봐요.
나는 好밖에 안 했는데. 야, soy chino, ya no? 好，我是中国人，也好，大家方面啊，谢谢谢谢。 저 한번 찍어보실래요, 여기서? 최대한 잘 찍어주세요. 네, 지금 또 전문 사진 기사님께서 또 찍으셨는데 여기보다 더 좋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 따라오시죠. 좀만 가면 됩니다. 좀만 가면. 그 건너편에 여기 연못 있습니다. 연못을 지나가면 됩니다. 결과물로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야, 여기 요 의자. 그때 여기다가 삼각대를 설치하고 어떤 친구랑 딱 여기서 인터뷰하는 영상을 찍었었죠. 여기서. 네, 딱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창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그때는 아직 감이 없는지라 바르셀로나 분쟁 이런 거에 대해서 여기서 인터뷰했었어. 야, 벌써 한 4년 됐네 그것도. 와. 내가 스페인에 와서 이게 추억에 잠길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그래도 조금 상태 좋은 상태였었고 그 상태 안 좋을 때 또 여기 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상 이렇게 뭐지 그 이렇게 기념품 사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확 하고 했었는데 추억이다 추억이야.
야, 이 올리브 진짜 스페인 올리브가 정말 싸고 맛있습니다. 마트에 가면 이거를 정말 엄청 많이 파는데 뭐 이러는 거 막 1유로 이렇게밖에 안 해요. 여기서 뭐 김치 같은 거 사 먹을 돈이 없어서 이게 나의 김치고 피클이고, 정말 정말 배고픈데 정말 뭐 사 먹을 돈 없을 때는 단백질을 과감히 포기하고 빵 사이에 그냥 이거를 이렇게 <laughs> 껴가지고 먹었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빠에야. 누룽지 같아요. 야, 지중해. 야, 저기 사그라다 파밀리아. 야, 구엘공원. 와, 김병선. 여기가 구엘공원입니다. 구엘공원. 굉장히 몽환적인 느낌인데 시차 적응 못해가지고 지금 졸려 뒤졌어. 몽환적. <laughs> 해가 떠있네. 아, 죽겠습니다. 최고의 여행을 만들어야지. 이건 또 바르셀로나의 천직인 건축가 가우디가 만든 파크 구엘입니다. 구엘 공원이죠. 근데 그거 아세요? 여기 공원 아닙니다. 실제로 여기 와보시면 진짜 아름다운 공원이에요. 근데 공원이 아니라고요. 처음에 이곳을 만들 때 부자들이 사는 마을 해가지고 거기에 파크라는 이제 명칭을 붙이는 게 영국의 트렌드였대요. 그래서 그걸 따와서 이 부자인 구엘도 가우디한테 시켜가지고 야, 여기다 만들어! 해서 이게 높은 언덕에 올라와서 만들었어요. 가우디는 열심히 뚝딱뚝딱. 와, 근데 초유의 미분양 사태가 발생합니다. 와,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요즘 세상에도 우리 막 분양, 미분양 이런 거 있는데 100년 전인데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왜 여기가 미분양이 났냐면은 이미 부자들이 저 아래 다 핫한 곳이 있는 거예요. 야, 근데 뭐 힘들게 언덕까지 올라오냐, 말 힘들게. 그래서 여기가 원래는 이제 가우디가 모델하우스로 만들었는데 아뿔싸 본인이 그냥 살게 됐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참 재밌지 않습니까? 듣는 만큼 보인다. 여기를 보면은 가우디가 자연을 얼마나 생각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본인이 건축을 해서 이제 혹시나 내가 나무를 이제 베었으니까 새들이 집을 잃어서 어떻게 하지? 해서 비둘기집까지 지어주고. 근데 애초에 그러면은 안 지으면 되는 거야. 스페인에서 이제 스페인 전통 음식 케밥 요거 먹고 든든하게 채워서 또 스페인 왔으니까 또 축구 보러 가야죠. 아, 또 바르셀로나 왔으니까 또 깜누 가야죠. 먹고 오겠습니다. 와, 다 경기 보러 가는 사람들 과연 탈 수 있을까? 와, 이렇게 조심해야 되겠다. 여권 털리면 끝난다. 야, 4년 전에 나랑은 너무 다르다. 나는 4년 전에 이거 내가 알바 해야 되나 진짜 진심으로 생각했었는데.
무슨 알바?
길에서 맥주 파는 거. 치노들이 많이 하거든 저거. 우와, 오누깜. 오, 바르셀로나. 오, 레반도프스키. 과연 골 넣을 것인가? 와우, 바르샤 스토어. 10년 전에는 바르샤 스토어만 왔었거든. 이 투어만 있었어, 투어만. 오늘은 경기 보러 왔습니다. 그때 막, 아, 경기 봐야 되는데, 근데 못 봤는데 오늘은 드디어 10년 만에.
시간 얼마 없어. 빨리 가야 돼.
갑시다. 가봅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연습하고 있네. 지린다. 와, 진짜 개 크다. 와, 저기 선수 적고 나와. TV 있어. 와, MVP석 뒤에네 우리. 여기 바르셀로나가 이제 공격하는 곳에만 물 뿌린다. 이제 골 잘 들어가라고 물 찍해가지고 여기는 물 안 뿌리고. 세비야 속에는 이렇게 심심하게. 이제 바르셀로나 과연 어떤 톤이 올라갔어. 여기 사진까지. <laughs> 와, 아직도 하고 있어 축구 저 사람? 어? 아직도 해? 격투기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뭐야, 메시는? 아, 메시 선발 아니야? 아씨. 아, 메시 보려고 하는데 후반에 들어오나? 메시, 메시. 조그만 메시 몸 푼다. 메시다, 메시. 와, 쟤네 뭐 한다. 이벤트 이런 거 한다. 애기들 데리고. 아씨, 우리 루나도 데리고 왔어. 저기 있어야 되는데. 루나 보호자로 내가 저기 저 잔디를 밟았어야 되는데. 아, 레반도프스키 어디 있어? 레반도프스키 어디 있어? 안 나왔어. 아, 여기 있구나. 오. 아, 이거 너무 원정 차별 아니야 이거? 여기 홈팀 이런 것도 해주고 얘네들은 아무것도 안 해주고. 불편해, 불편해. 원정 불편해. 너무 조촐해. 오이. 아, 골게터가 없어. 이승우 언제 나와? 후반 이승우 나오겠지? 이승우 응원하려고 나 이거 입고 왔는데. 이승우 화이팅. 사이 부상이야? 왜 양복 입고 있냐? 안 나오나? 아, 뭐가 자꾸 눈을 공격한다 했더니만 저게 반짝반짝거리면서 내 눈을 공격하네. 아, 눈부셔. 아, 눈부셔. 아, 눈부셔. 아, 존나 눈부셔. 아, 경기 보는데 눈을 계속 공격하네. 아, 인종차별. 하하하하. 시간 끝나고. 아! 내가 지금 약 올린다 노래로. 와, Més que un club. 10년 전에는 그냥 관광하느라고 경기 못 보고 그냥 이거랑 사진 찍었었는데 드디어 경기 봤습니다. 10년 전에 병선아 수고했다. 아, 너가 열심히 살아서 경기 봤다. 아, 그때 사진 보면 엄청 내가 깡 말라가지고 막 이렇게 이러고 있을 텐데 사진 있을라나. 백승호가 없어. 백승호 없으니까 여기 살 수가 없다. 여기 살 게 없어. 살 게 없어. 이거 알아? 아, 이거 또 쓴 거지?
못하냐?
지금 시각 새벽 2시, 약 4시간 뒤 6시에 또 나가서 투어 가야 됩니다. 화이팅 해보죠. 최고의 작품을 위해서. 안녕히 주무세요.
3일차 오늘은 몬세랏 갑니다. 예술작품 만들어야죠.
여기 바르셀로나인데 마드리드에서 렌페라고 이런 기차가 있었어. 이거를 꼭 타고 다녔던 게 먹고 살려고. 내가 사는 곳은 외곽, 서울 외곽이었는데 경기도 같은 곳에 이제 할아버지 내 과외 학생이 있었단 말이야. 그 할아버지 과외 해주려고 맨날 이런 거 타고 출퇴근을 했었지. 일주일에 두 번씩. 이런 마을이었어. 이런 마을. 덕분에 할아버지 덕분에 먹고 살 수 있었지. 살아 계신가요? 아, 살아있겠지. 잘 지내시나요? 덕분에 이렇게 잘 먹고 잘 삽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기 바르셀로나에서 몬세랏 다 한국인들이. 그래서 한국 분들 오는데 귀 심심하지 않게 또 귀를 가짐 느끼게 또 만들어드리려고 왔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오! 자, 이 앞에 보시면은 사람이죠? 사람 바위. 가이드는 이런 거지. 이러면서 이름 붙여서 괜히 의미 부여. 아, 여기는 이제 몬세랏에 있는 이제 성인 바위인데 우리 오는 사람들 이제 안전하게 여행하라고 이 성인들이 우리를 딱 이렇게 둘러 앉아가지고 잘 여행해라 하면서 우리를 맞이해주는 성인 바위 되겠습니다. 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지어내면 1000년 뒤에는 이제 역사가 되겠지. 이야, 몬세랏입니다. 몬세랏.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트러플, 이거 fresh truffle 15유로. 안녕하세요.
그냥 다 안녕하세요 하네.
치즈 트러플 14, 여기.
외국인한테도 안녕하세요.
아니, 3유로 이거. 3유로, 5유로.
아저씨가 한국어 되게 잘하네.
<laughs> Gracias, muchas gracias.
Hablas bien, coreano.
Que pase buen día. 이거 5유로, 이거 15유로.
Español también hablas bien.
15유로. Muchas gracias. Que pase muy buen día.
<laughs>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어떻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야, 이거 내가 까탈란은 모르지만 여기 이게 가입하세요라는 뜻인데 빨리는 없는데 여기 한국은 빨리가 있네. <laughs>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빨리 가입하세요. 그리고 이게 까탈란, 스페인어, 영어, 한국어. 웬만한 지역에서는 중국어, 일본어를 못 이기는 게 한국어인데 한국 사람들 얼마나 많이 오면은. 아주 완벽합니다 지금. 아주 완벽한 그 여러분들의 귀를 아주 풍족하게 만들어줄 우리 나의 대본. 내가 이게 코미디언이지만 또 작가, 또 가이드, 또 이 글 쓰는 거 하나는 좀 남다르다. 예술 작품을 보는 데 있어서 또 예술적인 또 이제 또 설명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 기본기에 충실한 이 대본에 이제 어제 저희 이제 맛깔나는 입담 추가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르셀로나 왔을 때 또 제가 또 재밌게 놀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사실 좀 지금 두렵긴 합니다. 이게 욕심을 많이 냈어요. 욕심을 많이 내가지고 내가 또 과거의 병선이가 사실 좀 원망스럽긴 해. 미래의 병선이는 나를 욕하겠지만 그 뒤에 미래의 병선이는 이 앞에 있는 병선이를 칭찬할 그런 결과물 지금 나와서요. 어쨌든 여러분들 돈 쓰게 만드는 거잖아요. 남의 돈 버는 거는 이거는 진짜 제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알잖아요. 또 정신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좀 횡설수설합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맞지? 야. 네, 이쪽이 이제 우리 와, 진짜 사망을 했습니다. 오우 씨. 여러분들은 모르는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비밀 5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곳의 완성 연도. 자, 첫 번째, 이곳의 완성. 아, 이게 어렵어. 완성, 완성. 자, 여러분들은 모르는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비밀 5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르셀로나의 왜? 야. 네, 저는 이 가이드를 제작하기 위해서 이걸 만들고 있지만 이거 듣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비 오는 날 올 필요 없습니다. 힘들게 억지로 다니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그냥 듣고 싶을 때, 제가 그냥 듣고 싶으실 때 들으면 되기 때문에 얼마나 편합니까? 야, 날씨 죽이지 않습니까? 불과 하루 차이인데 이렇게 좋은 날씨에 여행해야죠. 지금 이제 중간에 이제 일을 하다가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친오기 때문에 <laughs> 스페인까지 와서 어쩔 수 없어. 우리 시간이 없어, 시간이. 멕시코에서 스페인에 와서 중국인 음식 먹는 한국인. いただきます. 심지어 소스 베이스는 카레. 인도식 카레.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이죠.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 들어와 있는데 한번 볼까요? 한국인들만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특징이 있습니다. 들리는 만큼 보인다. Vamos. 이 스테인글라스를 자세히 보시면은 저기 익숙한 글자 하나 있죠. 킴. 바로 조선시대에 순교를 하신 우리 김대건 신부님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분의 세례명이 안드레아 A 킴이 저곳에 적혀 있습니다. 저 킴. 여기 주기도문이 까탈란어로 써 있거든요. 이 주기도문의 한 문장이 한국어로 여기에 또 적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 그러니까 요거 어디 있는지 구체적으로 안 알려드릴게요. 와서 직접 찾아보시는 즐거움 또 느끼시기 바랄게요. 자, 우리 한국인만 즐길 수 있는 세 번째 사그라다 파밀리아. 바로 한글로 저의 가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laughs> 저와 함께 하시죠. 투어 라이브.
뭐 영상이야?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이 가이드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어제 오늘 한 4만 보 걸었다. 와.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보니까 이 신발 때문에. 그래서 스페인 브랜드 캠퍼.
You have new collection and sale selection.
맞아요. 네. 예? Español, español?
Ah, nueva colección y rebaja.
자꾸 왜 슬픈 과거만 떠오르냐. 2017년도 있을 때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여기 사는 한인들은 무조건 사는 신발과 무조건 사는 캐리어가 있다. 그래서 그걸로 항공값을 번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근데 나는 그것조차 구매할 돈이 안 됐었던 거지. 이게 이제 캠퍼, 이게 그 스페인 브랜드인데 뭐 가죽이 좋다 그랬나? 뭐 어쨌든 그때도 이제 제가 가이드 알바 같은 걸 좀 했었는데 모래거리라는 것이 있는데 거의 지나갈 때마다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괜히 이렇게 가이드 알바를 열심히 하면 저거 살 수 있겠지 그런 생각을 했었더랍니다. 그래서 오늘 좀 <laughs> 이거 스페인 오신 분들 그 기념품으로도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 마누라 기념품도 여기 하나 또 샀습니다. 네. 성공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Gracias. 야, BTS 스페인에서 Technology School. 지금 7시 59분인데 8시에 저녁 문을 열어. 그래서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어. 멕시코에 살다 스페인에 와서 브라질 식당에서 밥 먹는 한국인. 그리고 근데 음식은 페루의 세비체, 일본식 롤. 글로벌 사회다, 글로벌 사회야. 반갑습니다. 와. 오, 이것도 새로운 보이다. 아, 그래?
하나가 좀 더 싼데. 그 쇼핑몰.
다시 온 스페인은 행복했다. 이렇게 호텔에서도 지내고. 스페인에 살면서 이런 호텔에 어떻게 한 번도 묵어본 적이 없냐. 와, 맨날 친구 집에 얹혀 살고 지하실에 살고. 6층에 있었습니다. 꼭대기층. 지하실에서 꼭대기층까지 올라왔네. 그래. 안녕 스페인. 결국 왔네요. 일정이 너무 빡세가지고 여기 못 왔었는데. 몬주익! 여긴 10년 전에 걸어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분수쇼 같은 거 보고 뭔가 스페인 사람들이 산책하러 많이 가는 느낌이었어. 외국인들이랑. 버거킹을 여기서 만나네. 눈물의 버거킹이다 진짜. 와, 스페인에 살 때 저를 먹여 살린 곳입니다. Una hamburguesa de un euro por favor. 1유로짜리 햄버거를 팔아서 제가 생존할 수 있었죠. 이런 거 볼 때마다 여러분한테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제는 뭐 저기 야채 들어간 거 먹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네, 진짜 여기서 진짜 와퍼를 먹고 싶었었다. 스페인 살 때 진짜. 처음에 스페인 왔을 때 이런 식의 영상이 나올 줄 몰랐는데 딱 도착했을 때 느낌이 굉장히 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기 자체가 과거에 제가 힘들었던 시절을 기억을 갖고 와서 뭔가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록했습니다. 뭐 어쨌든 다행히 여러분들 덕분에 제 위치가 더 좋아져서 일로 이렇게 출장으로 여기 오게 됐고요. 제 오디오 가이드가 나오면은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아마 100% 만족할 겁니다. 예. <laughs> 예, 만족할 수 있도록 또 이제 야 이제 10% 끝낸 거라 생각합니다. 예, 이제 가서 여기 와서 현지에서 공부한 것을 추가해서 또 책을 읽고 공부하고 또 조사하고 제 스크립트 만들고 다듬고 녹음하고 하면서 제가 만든 책처럼 또 뭐 제가 만든 강의처럼 여러분들도 무조건 만족시키는 오디오 가이드 만들 테니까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왔을 때 많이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Hasta pronto.
3개월간의 작업 시간을 거쳐 바르셀로나 가우디 투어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투어 라이브 어플을 다운받으신 후 바르셀로나를 검색하시면 저 코미꼬의 오디오 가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저의 기깔나는 가이드 들으시면서 재밌게 여행하세요. 아, 그리고 고정 댓글에 할인받을 수 있는 링크 달아놓을게요.